오늘 주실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은 제가 읽고 마지막 이십삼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넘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오십오 편을 보면 친한 친구로부터 배신을 당한 다윗의 고통의, 고통의 노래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전체 이십삼 절까지를 보면 굴곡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원망과 불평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마음의 번민의 모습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오늘 앞절에 보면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요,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라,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친했던 친구, 가장 가까운 동료였던 친구가 배신을 당하는 장면이 또 등장합니다. 배신은 언제나 고통스럽지만 죽이고 죽이고 죽는 살벌한 상황에서는 정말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원수나 적은 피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친구는 도와줄 것이라고 믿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칼을 들이들면 얼마나 두렵고 공포감이 밀려오겠습니까? 그리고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다윗도 사람인데 이런 일을 당하니 두려움에 떨며 주님께 부르짖었을 겁니다. 일 절에 보니까 내 기도에 귀를 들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우리도 급하면 두려운 일이, 두려운 일을 만나면 소리치고 아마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겁니다. 급하고 두려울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께 맡기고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가 두렵고 공포고 그리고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주님은 우리보다 우리의 문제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내가 그렇게 어려운지 내가 몰랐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어려운 상황일수록 잠잠히 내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어려운 일이 닥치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진정해, 내 말 잘 들어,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엄마 아빠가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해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합니다. 두려운 것은 어려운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 가까운 지인과 이야기하면서 상담해 준 기-, 상담해 줄 기회가 있었습니다. 박사학위를 눈앞에 두고 갑자기 목회자로 부름을 바-, 부르시는 주님께 순종해야 되는지를 물어봤던 것입니다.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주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하다면 철저히 분별하라고 요청하고, 그렇다면 만약에 그 분별력 속에 하나님 분명히 목회자로 부르셨다면 감사함으로 순종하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주님의 음성을 듣기 힘들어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야 할지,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할지, 이것이 진-, 우리가 주시는 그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위험한 신비주의에 빠지는 것이고, 그저 성경을 읽고 목사님 말씀의 가르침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지나쳐버릴 때가 많죠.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뭐라고 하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인도함을 받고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오십오 편을 보면 다윗의 내면에 여러 음성이 번갈아 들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나는 분노에 떨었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내 마음은 진통하듯 뒤틀려 찢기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엄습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오 절에 보니까 두려움과 떨림이 나에게 밀려오고 몸서리치는 전율이 나를 덮었다라고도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음성일 수 있겠습니까? 아니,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과 떨림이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면 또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니까 나를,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라고도 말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현실에 너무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럽고 두려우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안 만나려고 하고 아마 환상을 붙잡으려고 애쓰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종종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등한시하기도 할 겁니다. 이것이 진짜 주님의 음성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보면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십팔 절까지와 이 모습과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모습은 좀 다르게 보입니다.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고백이 정말 일관성이 없어 보입니다. 앞에서 보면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던 앞에서의 본문을 보면 정말 많이 헷갈립니다. 두렵고 떨리고 공포스럽고 배신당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두려운 마음들이 녹여져 있습니다. 다른 생각들이 다윗의 마음에 계속 부딪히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애를 써보기도 하지만 우리는 수많은 경우 어떻게 합니까? 세상의 것에 또 하나, 우리의 마음이 계속 이십사 시간 열두 번도 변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도 애써 보기도 하다가 하나님 마음에 말씀이 안 들려오면 어떻게 합니까? 자꾸 세상의 것으로 빠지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의인이, 의인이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는 언제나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마음의 태도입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그는 마음이 또 요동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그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앞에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또 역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그 배신의 두려움과 그 배신에 이 당황하는 모습을 그대로 녹여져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과 다윗의, 다윗의 모습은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라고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하루에도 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처럼 문제에 사람의 생각을 빼앗겨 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마귀가 주는 음성이나 육신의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더 합리적이고 더 옳은 것 같아 보일 때가 우리는 더 많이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듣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십이 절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다윗이 주님의 음성을 분명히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내 짐을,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 주님은 들으시, 붙드시고 그 들으시고 우리에게 요동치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여낸 자들은 그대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시편 오십오 편은 이렇게 해서 끝을 맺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다윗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루의 삶에 수많은 생각들과 수많은 이야기 속에 우리는 때로는 번민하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그리고 두려워하고 우리는 불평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두려울 때도 있고, 아니 하나님이 우리의 음성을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서 하나님께 원망할 때도 있고, 아니 부르심에 응답하기보다 순종하기보다 그것을 외면하고 돌이킬 때가 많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보다 세상을, 세상을 신뢰하는 일들이 종종 많아질 때 우리는 갈등하고 번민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대적들은 우리의 반도 못 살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이 마음의 태도가 우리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주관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삶의 여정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에게 들려오는 것입니다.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 선저, 선진들은 그 음성을 들으면서 쫓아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은 어떻습니까? 환난 중에 십수년을 살았습니다. 형제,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팔렸고 수많은 고-, 고난과 고통을 당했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의 갈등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마 다윗보다 더 많은 갈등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갈등 속에 외미-, 대면했을 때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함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지요. 그 밖에 수많은 곳곳에 성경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이 붙드시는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반응하며 순종하며 응답받는 역사의 현장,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에 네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하신 하나님, 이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도 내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하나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하며 응답하며 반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따라 쫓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수많은 하나님 원망과 불평할 것들이 많겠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 마음을 찾고 하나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하나님 그렇게 순종의 걸음, 응답하는 걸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 기쁨의 삶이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